뇌물죄가 지금 성립이 되느냐 마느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지금 가고 있습니다. 주식과 관련해서. 그런데요, 부산대 의전원에서 장학금 지금은 분명한 뇌물죄로 지금 지목될 것 같습니다. 그 소식 전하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더블유에프엠 주식을 좀 싸게 산 거, 그리고 또 좀이 아니죠. 많이 싸게 샀죠. 이억, 이억이 넘는 돈, 이억 사천만 원, 또 요즘에 나온 건 부당이득까지 해서 한 이억 팔천만 원을 싸게 산 것이 결국에는 뇌물죄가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억 사천만 원을
그것은 결국에는 법정에서 가려질 일인데 확실하게 뇌물인 것이 또 드러나고 있습니다. 조국의 딸 조민이요, 지도교수였던 노환중 부산대 의료원장의 개인 장학회라고 있죠. 소천장학회라고 이천십육 년부터 장학금을 받았는데 여섯 차례 연속 장학금 받은 것은 조민밖에 없다고 알려지고 있고요. 그 중간에 유급을 두 번이나 당했는데도 또 천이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예.
그런데 그 유급에 대해서도 이 노환중은 이렇게 얘기했죠. 면학장학금이다. 열심히 하라고 준 것이다. 그래서 조국의 영향력과 관련된 게 아니냐는 의혹은 계속 있어 왔습니다. 정말 황당한 일이었죠.
예.
아니, 세상에 어떤 누가 낙제 받았는데 더 열심히 하라고 장학금을 줍니까?
그러니까 그럼 대학 다닐만 하지. <laughs> 공부할 만하지.
<laughs> 그렇죠.
계속 낙제도 할 만하지. 예.
근데 그 당시에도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마치 이게 공식적인 장학금인 것처럼 얘기가 됐고, 아, 실제로 공식적으로 지급이 됐다고 해요. 그리고 장학금 규정, 외부 장학금 규정도 바뀌었네 안 바뀌었네 그 말들 쭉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정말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황당한 일이란 건 딴 게 아니라 조민에게 지급된 장학금은요, 장학회 계좌가 아니라 노환중의 개인 계좌에서 나온 것으로 검찰이 파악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천이백만 원이니까 매 학기마다 한 이백만 원 정도를 받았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당연히 소천장학회라는 그 장학회 계좌에서 돈이 나왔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노환중이 개인적으로 줬다는 거죠.
네. 그건 뇌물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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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사실 장학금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즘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장학금이 입학금이라든지 등록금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하, 그걸 깎아주는 장학금들이 많잖아요.
네.
그 실제로 이렇게 현금을 넣어주는 장학금들 같은 경우는 좀 그 방학 때 주지 않고 좀 이후에 있는 것들, 그래서 시기가 맞지 않을 때 이렇게 현금으로 주는데 그런 장학금들도 다 장학회 계좌 혹은 학교의 장학회를 통해서 들어가는 거지, 장학금을 통해서 들어가는 거지 이렇게 개인 계좌에서 들어가는 게 없는 거죠. 실제로 다른 장학생들은요, 모두 장학회 심의 절차를 거쳐서 장학회 기금에서 돈을 받았지만은 조국의 딸 노민, 조민만 노환중에 개인 돈을 받았다면은 장학금의 성격이 뇌물인가 의심을 당연히 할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죠. 예.
이건 의심할 것도 솔직히 없잖아요. 왜냐면은 노환중은요, 올해 부산의료원장에 임명이 된 사람입니다. 부산시에 의해서 부산의료원장에 임명된 사람인 것만큼 민정수석의 영향력을 감안한 대가성이 있는 돈이 아닌지 당연히 검찰은 의심하고 있다라고 하고요.
네.
당연히 뇌물 혐의가 새로이 또 추가가 되는 부분, 더블유에프엠 말고도 새로운 뇌물 혐의가 추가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박근혜 정부 당시에 탄핵 당시죠. 예. 묵시적, 암묵적. 다 그 묵시적, 암묵적 우리가 뇌물이에요. 예.
근데 사실 노환중 같은 경우는 조국이랑도 상당한 친분이 있었고요.
네, 예.
또 그 부산의대의 양산병원에는 그 저기 엄마 있죠. 저기 조국의 어머니인 음. 그 박정숙 씨가 또 거기다가 그림을 기증해가지고 그 개인 콜렉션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렇게 친다면 굉장히 원래부터 가, 가까운 사이였고, 또 이 부산대 의전원 문제가 불거지자마자 저렇게 문재인이 전국의 대학 총장들을 불러다가 부산대 총장이랑 만나서 웃음으로 무언가 메시지를 준 바가 있지 않겠습니까?
음.
지금 보면요, 지금 문재인이 했던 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키스트 인턴 문제가 불거졌을 때도 바로 또 키스트 가가지고 또 키스트 원장이랑 악수를 했고요.
일정.
네.
부산대 문제 불거지니까 또 부산대 총장이랑 바로 인사를 했고요. 또 그뿐만 아니겠습니까? 저기 오거돈 문제 발생하면 오거돈이랑 인사하고요.
그,
김경수 문제가 발생하면 김경수랑 인사를 합니다. 문재인은요, 지금 범법자 피의자들이랑 만나가지고 웃음을 띠면서 사법, 사법 권력에 사실은 압력을 놓고 있는 거, 사법부에 압력을 놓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유일하게 지금 그 압력에 굴하지 않고 있는 것이 윤석열 검찰총장이다라는 얘기. 예전에는 사실 윤석열 검찰총장 개인만 압력을 놓으면 될 줄 알았더니 요즘에는 검찰이 똘똘 뭉쳐서 문재인에게 대항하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검찰이 믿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검찰, 조국은 뇌물죄로 처리할 것 같습니다.
예, 뇌물죄, 고위공직자의 뇌물죄 엄정하게 처벌해야 되는데 이게 또 형량도 높아요. 박근혜 정부 당시에 박근혜 대통령은 실제로 뇌물이 하나도 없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네.
자기에게 돌아온 이득은 하나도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고통받고 있지 않습니까? 묵시적, 암묵적이라는 것으로. 근데 이거는 누가 봐도 지금 자기 딸에 대한 특혜가 분명하거든요.
그렇죠. 예, 직계죠.
예.
직계고. 그리고 부산의료원장의 인사검증을 하는 곳이 바로 민정수석실입니다. 그래서 민정수석실에서 인사 권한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그러한 향후에 본인의 가고자 하는 그러한 방향에 맞게 행동을 했을 것이라 보고요. 그래서 이제 개인 계좌라고 의심되는 거기서 이제 장학금이 나갔고, 정말 어느 대학에서 낙제했는데 장학금을 주는 대학이 있으면 저는 한번, 한번 우리 추천을 받아보고 싶어요.
아유.
<laughs> 있는지.
아유, 낙제하는데 장학금 주는 데가 있으면 사우디아라비아?
과연.
뭐 기름이 많아갖고 막, 아유, 괜찮아요.
전 세계도 없을 것 같아요. 예.
거기는 뭐 복지 천국이니까.
등록금이 없는 나라들.
아, 그러니까 돈도 주잖아요.
예. 네.
예, 뭐 우리나라 뭐 기름 나옵니까? 아, 부산에 기름 나오나 보다 언젠가부터. 아, 저 이해할 수 없는 일이죠. 예, 여러분 이건 뇌물이 너무나 명백하고요. 엄중 처벌해서요. 조국과 어, 조국의 부인 정경심은요 한 오십 년 정도 살게 해야 됩니다. 형량이. 예, 그 정도는 받아야죠. 아주 악질들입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에이아르에스 설명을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계속해서 오류가 난다는 말씀이 있으신데 제가 간략하게 오늘 또 설명을 드리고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핸드폰 번호로 일팔칠칠 일사칠칠을 통화를 하시면은 이런 안내 방송이 나옵니다. 주식회사 민초커뮤니케이션입니다. 여러분의 자발적 구독료가 신의 한수를 더욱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저희 회사 이름이 민초커뮤니케이션입니다. 요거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헷갈려하시는데요. 민초커뮤니케이션이다 하면은 아, 여기 신의 한수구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정기결제 일 번, 일시결제 이 번을 누르라고 하는데요. 저희에게 매달 후원하고자 하시면은 일 번을 눌러주시면 되시는 겁니다. 그리고요, 신용카드는 일 번, 휴대폰 결제는 이 번을 눌러달라 하신데요. 저희는 신용카드 결제를 권장합니다. 휴대폰 결제는 여러모로 좀 불편하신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신용카드 결제를 지금 권장하고 있습니다. 결제 금액을 선택해달라 하시면은 만 원은 일 번, 이만 원은 이 번, 오만 원은 삼 번입니다. 오만 원 후원하겠다고 오 번 누르시면 안 됩니다. 삼 번이 오만 원입니다. 일 번은 만 원, 이 번은 이만 원, 삼 번은 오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카드 번호 입력하는 건 어렵지 않으시죠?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는 신용카드라던가 체크카드에 있는 이 열여섯 자리 이거를 그대로 이 핸드폰 창에다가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게 바로 이 유효기간입니다. 여러분들 이 카드, 어, 하단에 보시면은 월과 연이 적혀 있습니다. 이게 그 카드를 쓸 수 있는 유효기간인 건데요. 공삼이일이라고 치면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까지 쓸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요, 이 안내음성에서는 유효기간 연월 여섯 자리를 입력해달라고 하는데 이 몇몇 분들께서 헷갈려 하셔가지고 공삼이일을 그냥 치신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오류가 납니다. 내용이 틀렸기 때문에 오류가 나고요. 딱 예를 들어서 공삼이일이다 하면은 이공이일 공삼, 일단 지금 이천이십일 년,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서 말하는 이십일은 이천이십일 년이지 않겠습니까? 이공이일하고 그 앞에 있는 월인 공삼을 뒤에다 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꾸로 생각하셔야 돼요. 그럼 예를 들어서 공구이이다 라고 적혀있다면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이니까 이공이이 공구라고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서 자, 신용카드 가입자 생년월일 여섯 자리 누르라고요. 여러분의 이제 개인정보를 묻는 건데 여섯 자리를 눌러야 되는데 간혹 여덟 자리 다 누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일구육오 공삼공구 이렇게 누르시면은 정보 오류가 나옵니다. 틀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 일구는 당연히 빼시고 육오 공삼공구 이렇게 치셔야 되지 정상적으로 처리가 된다라는 말씀드리겠고요. 결제가 성공되면요, 결제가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라고 나오지만은 이게 서버가 몰리면요, 이게 이 서버가 안정적이지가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간에 많은 분들께서 에이아르에스 전화를 주실 텐데 아마 지금 하시면은 결제가 실패될 확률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잘못 쳐서가 아니라 서버가 몰리다 보니까 이, 수-, 이 처리를, 이 결제 처리를 감당 못해서 그냥 실패 처리되는 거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여러분들 차분하게 기다려주셨다가 여유가 되는 시간대에 다시 일팔칠칠 일사칠칠로 전화 걸어주시면 정상적으로 처리가 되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저희 정기회원 일팔칠칠 일사칠칠 앞으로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려서 하루빨리 만 명 달성할 수 있도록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의 한수의 구독, 좋아요, 알림 방법입니다. 보실 영상을 눌러주세요. 아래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종 모양이 나옵니다. 그 종 모양을 눌러주시면 신의 한수의 새로운 영상들이 알림이 울립니다. 그리고 엄지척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신의 한수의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많은 의견도 듣고 있습니다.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하는 거니까요. 구, 이거 지금 보면 군사정부 시절이 독재가 아니라요.
예. 말도 안 되는 거죠.
좌파 정부가 독재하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또 권력형 비리, 부정부패 수사를 하지 말라는 것으로 법무부의 독단적 정책 추진이 도를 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문제는 법무부 장관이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법무부 차관이 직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법무부의 독단이 아니라 청와대 문재인의 독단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도를 넘었다. 그래서 대검은 긴급 간부회의를 열었다고 하는데 결국엔 내용이 뭐냐?
예.
이 개정안이 시행된다면 검찰의 수사 분야별 전문성도 약화되고 권력형 부정부패에 대한 수사력이 크게 떨어질 것이다라는 우려가 다 나왔다는 거예요.
예.
간부들 사이에서 뭐 검사장 얘기겠죠. 검사장들도 다 부글부글 끓었다. 검사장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부장검사를 대상으로 의견 조회를 했답니다. 어떤 의견을 갖고 있냐고 이제 돌린 거죠, 메모를.
그렇죠.
그랬더니 거의 모두 반대를 표명했다. 결국엔 검사장, 간부들도 반대, 부장검사들도 반대. 그러면서 무슨 얘기까지 나왔냐? 연판장 작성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왔다는 거예요.
음, 자, 여기서 연판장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죠.
예, 연판장이라는 게 결국에는 뭐 저기 그 종이에다가 사인을 하는 거죠.
그렇죠.
예.
옛날에는 이제 동그랗게 해갖고, 예,
예.
예, 예.
아, 누가 우두머리인지 모르게, 예, 이거 우리 반대한다.
<laughs> 예.
예, 그런 의지를 이제 표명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즉, 집단 반발이죠.
요즘에는 그렇죠. 요즘에는 또요, 이거 종이로 굳이 쓸 필요 없고요. 그 검찰청에 있는 인트라넷 있지 않습니까?
음.
거기다가 그냥 글 하나 올리고서는 설문 해가지고 찬성하십니까? 반대하십니까? 해가지고 실명으로 댓글 달면 그게 연판장이거든요.
예.
아주 신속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부장검사 수준에서 연판장이 나온다. 그 얘기는 뭐냐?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 검찰이 집단으로 반발하고 어떻게 보면 쿠데타를 일으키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게 지금 말이죠. 문재인 정권이 뭔가 걸린 것 같아요. 검찰에. 약점이 잡혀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수사할까봐 그냥 노심초사하는 것 같아요. 모르겠습니까? 바로 딸 문제, 아들 문제, 가족 문제, 문재인 정권의 아킬레스건, 게다가 김정수까지 요즘 의심을 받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손혜원 문제는 왜 이렇게 잠잠하냐? 손혜원의 절칠, 김정수. 예, 아주 요런 것들이 지금 터지게 되면 바로 내일이라도 정권이 무너지니까 어떻게든 검찰을 지금 옥죄어서 단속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은데요.
그 대표님 말씀이 맞는 게요. 생각해보세요. 검사들이 굉장히 권력지향적입니다. 사법고시 봐가지고요. 딴 사람들은 적당히 사법고시 봐서 패스하면 되는 거지만 검사된 사람들은 최고로 공부한 사람들이고 또 그 사람들이 연수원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했던 사람들이 검사가 되거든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언제나 나도 언젠가는 검찰총장 되고 법무장관 돼야지라는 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사실 권력에 줄대는 사람들이 그동안 많았잖아요.
네.
권력기관이잖아요. 지금 문재인 정권이 뭔가 문제가 있다는 것이 확실한 것이 생각해 보십시오. 자, 검사가 진급하고 나중에 법무장관 되고 청와대 파견이라도 가려면은 누구 눈치를 봐야 되겠습니까? 윤석열 총장 눈치를 봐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문재인 눈치를 봐야 되겠습니까?
문재인이죠.
그런데 지금 검사들이 입을 모아서 문재인 눈치를 보는 것이 아니라 지금 윤석열 총장을 중심으로 똘똘 뭉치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 문재인 정권에서 나온 것들에 대해서 지금 집단 반발의 조짐이 보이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은 이 사람들이 뭘 알고 있기 때문에 뭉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럼 뭘 알고 있다는 거. 지금 대표님이 얘기하신 얘기들이 뭐 맞겠죠. 문다혜 건 아니면은 또 무슨 얘기가 있을까요?
저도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상당히 신빙성이 있다고 생각이 드는 것이 무엇이냐면 지금 문재인 정권은 검찰 개혁을 입버릇처럼 말하면서 무척 공수처 설치를 위해서 몸이 달아있는 상황입니다.
손혜원 건, 그리고, 음, 그렇죠.
근데 이 고위공직자를 수사하겠다는 이 공수처, 이 만들겠다는 문재인 정권이 하는 짓을 보십시오. 청와대는요, 아직도 특별감찰관직이 삼 년째 공석이라고 합니다.
예.
특별감찰관이 무슨 일을 하느냐? 대통령 친인척과 고위 관계자들의 비리를 조사하는 기관이에요. 아니, 공수처를 설치하겠다는 사람이 막상 청와대에 대한 비위 의혹을 감찰해야 될 감찰관은 삼 년째 임명을 하지 않고 있다. 이거 우리 국민들이 문재인의 말을 설득력 있게 들을 수가 있겠습니까? 무언가 감추기 위해서 검찰개혁이라는 이름으로 사법부 장악을 기도하는 것 아니냐라는 매우 합리적인 국민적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나마요, 그 특별감찰관에 대해서도 이제 사람을 구하려고 하고는 한다, 한답니다. 지금 구하려고 한다고는 하는데 그 내부에서 들리는 이야기가 약간 이런 노조예요.
야, 우리가 저번에 그 윤석열 때 우리 지금 당했지 않냐?
음.
그런 실수하지 말자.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부적으로. 그러니까 자기 그렇죠.
아니, 정말 투명하게 할 사람을 뽑아야지.
아니 자신들이 말했던 그 윤석열 공정한 사람이지 않습니까? 심지어 대통령이 임명하는 날 뭐 현 정권에 대해서도 수사할 수 있는 인물, 뭐 그리고 뭐 거의 뭐 정의의 사도라고 그렇게 뛰었던 게 윤석열 검찰총장인데 막상 윤석열 검찰총장이 현 정권에 대해서 수사를 하니까 완전 몸이 달아올라가지고 빨리 공수처 통과, 통과시키려고 지금 난리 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한 연장선상에서 지금 청와대 그 특별감찰관을 뽑는 데 있어서도 결국 자신들의 입맛에 맞는 사람을 뽑으려고 지금 용을 쓰고 있다라는 내부의 지금 시각이 전달되고 있는데요. 결국 그들이 말했던 정의, 그들이 말했던 공정은 자신들을 위한 공정이고 자신들을 위한 정의였다는 게 다시금 드러난 거죠.
예, 지금 공수처와 관련해서 저 정권이 저렇게 밀어붙이고 있는데 검찰도 공수처가 만들어지게 되면 입지가 굉장히 좁아들어질 수뿐이 없는 상황이고 그건 또 법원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럼 공수처가 통과되지 않게 하려면 지금 검찰이 더 열심히 조사해서 청와대까지 가고 국민 여론을 바꿀 수뿐이 없는 상황으로 지금 변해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신의 한수의 구독, 좋아요, 알림 방법입니다. 보실 영상을 눌러주세요. 아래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종 모양이 나옵니다. 그 종 모양을 눌러주시면 신의 한수의 새로운 영상들이 알림이 울립니다. 그리고 엄지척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신의 한수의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많은 의견도 듣고 있습니다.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